저는 사실 이 여기 문 앞에나 아니면은 욕조 이렇게 옆에다가 큰 수건을 깔아놓는 걸 좋아하긴 하거든요. 그러니까 잠시 내려놓겠습니다. 이건 아무래도 여성용품 같죠? 이건 휴지통인가? 여기다 놔두자. 아니 근데 휴지 바로 밑에 안 들어가네. 여기다 놔두자. 후라이팬이 여기서 왜 나오지? 후라이팬 하나 더 있는 건 변수인데 어떡하지? 컵을 잠깐 꺼내고 생각을 해보자. 여기 안 들어가네? 어떡하지? 여기 넣어놔야겠다. 괜히 꺼냈네. 이렇게 다시 줄 맞춰서 놔두고. 이거 사실 여기다 놓고 싶은데 못 넣네. 여기다 놔둬야겠다. 아, 다 꺼냈네. 몇 개 안 되긴 하네. 이거 문 앞에다가 살짝 놔두는 거 좋아하니까, 아니면 여기 이렇게 깔아놓는 거 좋아하니까 문 앞에다 두겠습니다. 근데 말이죠. 제가 궁금한 거 있는데 비누는 왜 비누 올려 그게 없지? 그게 없죠, 왜? 그게 없어요. 그거. 원래 비누 담는 거 따로 있잖아요. 그게 없어요. 이건 컵. 아! 컵 하나는 여기 있어야 돼. 왜냐면 내가 항상 컴퓨터 앞에서 뭘 마시기 때문이죠. 아, 그러면 컵 다른 거 하나는 여기 있어야 돼. 내가 일어나서 뭘 마시기 때문이지. 그리고